세포를 이용해서 생명을 살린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고요. 세계 최초의 세포치료제 개발이 되기 때문에 면역질환 관련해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끌 수 있는 또 그런 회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면역질환 치료를 위해서 세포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로서 혁신적인 SIS 배양 플랫폼을 기반으로 줄기세포를 포함해서 혁신적인 바이오 의약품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목표는 난치성 면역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 목표를 두고 있고요. 저희 회사의 이름은 세렌라이프입니다. 세포와 생명 두 가지 합성어인데요. 세포를 이용해서 생명을 살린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의미로서 serendipity라는 또 중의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연구 결과도 놓치지 않고 통찰력과 창의적인 사고력을 통해서 혁신적인 그런 치료제를 개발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담고 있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임상 교수님들과 R&D 연구진들이 함께 창업을 하였습니다. 실제로 이제 면역질환 관련된 환자들을 이제 치료하면서 치료 효능의 한계를 많이 경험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서 R&D 연구를 지속적으로 계속 연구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 치료제로서의 가능성을 확인하게 되어서요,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세포 치료제는 그 효능의 한계를 많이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줄기세포 치료제의 경우에는 그런 효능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그래서 기존의 효능 한계로 인한 그 인식을 또 타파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이제 이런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고 생명도 연장할 수 있는 그런 최종적인 목표를 가질 수 있는 세포치료제가 개발될 수 있는 그런 또 가능성 있는 회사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러한 세포치를 개발하게 된다면 세계 최초의 세포치료제 개발이 되기 때문에 면역질환 관련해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끌 수 있는 또 그런 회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 세포 치료제의 경우에는 효능적 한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효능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만의 독자적으로 개발한 SIS 배양 플랫폼을 개발하였습니다. 다양한 조직에서 줄기세포를 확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태아와 산모를 이어줄 수 있는 그 통로인 탯줄, 제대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제대로부터 줄기세포를 확보하는 데 기운을 두고 있고요. 이런 제대유래 줄기세포의 경우에는 이제 면역 억제능이 훨씬 더 뛰어나고요. 그리고 재생 능력도 아주 훌륭한 것으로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발된 세포 치료제 자체가 저희 그 배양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는 첫 번째 기본적인 구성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 또한 더불어서 저희가 지금 여러 가지 다양한 세포 배양 방법을 통해서 기존에 있는 그 세포들과 차별화를 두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밀도 배양이라든지 아니면 자극이라든지 그런 방법을 통해서 독자적으로 조금 더 차세대 바이오 세포 치료제를 개발하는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세포 치료제 여러 가지 성상의 불균질성이라든지 아니면 효능의 한계라든지 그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개발 과정에 있어서 막대한 시간, 그리고 노력, 그리고 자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간과 노력의 부분에서는 저희가 R&D 연구를 꾸준히 진행을 해와서 극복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고요. 자본 같은 경우에는 IR 등 여러 가지 투자자들을 유치를 해서 자금을 확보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저희 대표적인 세포치료제의 경우에 임상이 진행돼야 되기 때문에 막대한 자금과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려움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투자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IR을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신생 스타트업 기업이다 보니까 회사를 운영한다든지 어떤 제품을 개발한다든지 그런 과정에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가 필요하게 되는데, KBIC에서는 투자 유치를 위한 여러 가지 홍보라든지 아니면 투자자를 매칭해주고 컨설팅, 카운슬링 해주는 그런 여러 가지 제도적인 부분들을 보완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IP 전략 같은 거, 그리고 저희들만의 자본을 가질 수 있는, 그리고 이제 특허 같은 거, 여러 가지 지적 재산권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측면에서 정보를 제공해주고, 개발 과정에서 세미나라든지 아니면은 워크숍을 통해 가지고 저희들이 많은 도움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를 포함해서 스타트업 기업으로서 저희가 이제 회사를 운영하고 치료제를 개발하는 과정에 느낀 점이, 제품을 개발하는 과정에 필요한 아이디어뿐만 아니라 제품을 준비하고 만들어가는 과정에 필요한 시간, 노력, 자본, 그리고 이런 것들을 supporting할 수 있는 인적, 물적 네트워크가 종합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를 포함해서 예비 창업자분들, 그리고 창업을 해서 이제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 이러한 요소들에 대해서 미흡한 부분이 어떤 것인가를 잘 인지하시고 그 부분을 보완하신다면은 향후에 좀 더 발전된 회사 그리고 제품이 개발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